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선형대수 34번 강의 역행렬의 성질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화면에 보인 역행렬의 여러가지 성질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행렬의 정의에는 두 개의 행렬이 필요합니다. n by n 정사각 행렬 A와 B가 AB 곱이 단위 행렬 또는 BA 곱이 단위 행렬이면 행렬 A와 행렬 B는 각각 가역 행렬입니다. 그래서 A는 B의 역행렬이고요. B는 A의 역행렬입니다. determinant가 0이 아닌 것과 역행렬이 존재하는 것은 서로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determinant가 0이 아니면 역행렬이 존재하고요. 역행렬이 존재하면 determinant는 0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determinant가 0인 경우에는 행렬에 역행렬은 존재하지 않고요. 이 경우에는 특이행렬이라고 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determinant가 0인 특이행렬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역행렬의 유일성인데요. 행렬 A의 역행렬이 B도 있고 C도 있으면요. B와 C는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역행렬의 유일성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주어진 조건을 이용합니다. B행렬과 단위행렬을 곱하고요. 단위행렬은 A와 C의 곱입니다. 결합법칙을 이용하여 괄호를 옮기고요. 역행렬의 정의로부터 AB는 BA와 같습니다. 그리고 BA는 단위행렬이 되므로 이와 같이 되고요. 최종적으로 B행렬은 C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행렬에 역행렬이 존재한다면 그 행렬은 유일합니다. 역행렬의 성질은 역행렬의 정의를 이용해서 쉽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세모와 네모 두 개의 행렬을 곱해서 단위 행렬이면요. 세모는 네모의 inverse 또는 네모는 세모의 inverse입니다. 이와 같이 세모, 네모가 곱해서 단위 행렬이면요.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세모가 네모의 inverse인 경우와 네모는 세모의 inverse인 경우입니다. 이 두 개의 식 중에서 도움이 되는 것을 공식으로 하고요. 틀리지는 않지만 큰 도움이 안 되는 것은 휴지통에 버리겠습니다.
역행렬 증명의 연습인데요. 먼저 두 개 행렬을 곱해서 단위 행렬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세모와 네모를 쓰고요. 중간에는 네모의 inverse와 세모의 inverse를 적습니다. 두 개씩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면 됩니다. 나머지 것은 틀린 것은 아니지만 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휴지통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오른쪽을 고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식을 얻습니다. 역행렬의 역행렬은 자기 자신이네요. 다음으로 transpose와의 연산입니다. 이미 공부한 transpose 연산에서 BA의 transpose는 A의 transpose, B의 transpose입니다. 여기에 B에 A의 역행렬을 대입을 하면요, 이러한 수식을 얻고요. 오른쪽에서는 역행렬과 행렬을 곱했기 때문에 단위 행렬이 됩니다. 세모와 네모를 곱해서 단위 행렬이 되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세모와 네모를 쓰고요. 가운데에는 inverse를 적습니다. 이 중에서 왼쪽은 버리고요. 오른쪽을 공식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따라서 transpose 역행렬은요, 역행렬의 transpose가 됩니다. 행렬 A에 대해서 역행렬이고요. 행렬 B에 대해서 역행렬입니다. 행렬 A의 경우에 가운데 단위 행렬을 쓰면요, B 행렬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개씩 곱한 것을 가로로 묶고요. 왼쪽은 세모, 오른쪽은 네모로 놓습니다. 가운데는 네모의 inverse와 세모의 inverse를 적고요. 이 중에서 오른쪽이 공식으로 되고요. 왼쪽은 휴지통에 버리겠습니다. 따라서 두 행렬의 곱의 inverse는요, 순서를 바꿔서 역행렬을 곱하는 것이 됩니다. 행렬 A와 inverse의 곱은 단위 행렬입니다. 계속해서 왼쪽에 A, 오른쪽에 inverse를 곱하면요, 똑같이 단위 행렬이 됩니다. 이것을 계속 반복하고요. K번을 반복하게 되면 A의 K 거듭제곱이고요. A 인버스의 K 거듭제곱이 됩니다. 세모와 네모를 곱해서 단위 행렬이므로 이와 같이 세모와 네모를 적고요. 가운데는 inverse를 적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은요, 오른쪽이네요. 따라서 이와 같이 거듭제곱을 먼저 하고 inverse를 하는 것은 inverse를 하고 거듭제곱을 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스칼라 S에 대해서 S와 X의 역수를 곱한 것은 1이 됩니다. 따라서 결과는 변하지 않고요. 여기서 스칼라를 위치를 바꿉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세모와 네모의 곱은 단위 행렬이 되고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가운데는 inverse를 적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을 공식으로 가지고 가면요. 스칼라의 곱은요, 바깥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스칼라 inverse를 역행렬에 곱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conjugate 켤레 복소수인데요. 행렬 A의 conjugate와 행렬 B의 conjugate를 곱한 것은 두 행렬을 곱하고 conjugate를 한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행렬의 곱에서 이미 증명한 내용인데요. 여기에서 B는 A의 역행렬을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수식을 얻고요. 단위 행렬의 conjugate는 단위 행렬입니다. 따라서 세모와 네모를 곱해서 단위 행렬이므로 이와 같이 쓰고요. 가운데 inverse를 적습니다. 오른쪽을 공식으로 택하면요. 이와 같이 켤레 행렬의 inverse는요, inverse의 켤레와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켤레 연산과 역행렬 연산은 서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행렬의 determinant에 대해서 알고 있는 공식인데요. 행렬 B에 A의 역행렬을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오른쪽은 단위 행렬이 되고요. 단위 행렬의 determinant는 1이 됩니다. 따라서 역행렬의 determinant는 determinant의 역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식을 얻고요. 다음으로 아래 삼각행렬을 곱하면요, 아래 삼각행렬이 되고요. 위삼각행렬 두 개를 곱하면 위삼각행렬이 됩니다. 이러한 성질로부터 아래 삼각행렬의 역행렬은 아래 삼각행렬이고요. 위삼각행렬의 역행렬은 마찬가지로 위삼각행렬이 됩니다. 아래 삼각, 위삼각의 특성은 역행렬에 의해서 바뀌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식이 아니라 비공식입니다. 행렬을 더하고 역행렬을 구한 것은요, 각각의 역행렬을 더한 것과 같지 않습니다. 오늘의 개념 카드입니다. 역행렬의 존재성은 determinant가 0이 아닌 것이고요. 역행렬의 정의와 역행렬의 유일성, 그리고 몇 가지 성질들을 공부했습니다. 선형대수 34번 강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